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Per arricchirmi do anche la vita. Für den König. per den König. 진영을 갖춰라. 적군 공성 타격 진격을 준비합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검을 진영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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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방어 대형 A 버전 김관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Deploy 진영을 갖춰라. d stand ready. 진영을 갖춰라. 검을 모아 방어 대결. Open fire. 진영을 갖춰라. Stand ready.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e moving. 진영을 갖춰라. 범을 모아 방어 대형. i m fire. 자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불어점 기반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Stand ready. 진영을 갖추라 진영을 격추라 덤을 모아 방어 대형 Open fire. 진영을 갖추십 yes, 진영을 갖춰 발을 떨으라 진영을 갖추라 진영을 갖추라 공격 진영을 갖춰라 q 접근 충차 진격을 준비합니다 접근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물모 방어 대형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라 이군을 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Yes, Captain. 진영을 갖춰라. You command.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목소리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목소리를> 앞으로 돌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네, 카치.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공격을 강화하라. 쿨타임준입니다 진영을 갖춰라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자, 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Stand ready. 진영을 갖춰라 t a 진영을 갖라 r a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잭 캡틴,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조리스로 보려라. 퀼타임 중인 아버 산호들이야. 가추라 유공이야 q 을 갖추라 Stand ready 을 갖추라 Stand e 을 갖추라 간다 또을 갖추라 정산 공격 h o 을 갖추라 유공격 t h e retreat 자유공 y 를 봐라. u n g r y 을갖 r that? Hip up in y o 라 r way, got very trendy. Are 을갖라 자유 공를 진영을 갖춰라. 불판을 밝둑을 바가라. 영을 갖춰라. 자유인니다 말둑. 영을 갖춰라. 여 <뭐라> <진짜> <뭐라> <진영을> <뭐라> 진영을 갖추라 <목소리> 진영을 갖추라 전공을 <야옹이! 목소리> <천군>, 진른 <볼진! 목소리> One step back! Für König und Vaterland! No surrender! 停止！追思，天下无双。